왜 문을 못 열어? 오. 따라라라따. 같이 효과음 넣어줄래?
어?
효과음 넣어줄래?
따라라라따.
따라따라따. 따둔. 머리가 이상해졌어. 따라따라따라.
거울을 보지 말고 방을 찍어야지.
따라따라따. 다다미 방이에요.
방 괜찮네?
응, 방 이쁘지? 테레비랑 다다미 방.
방 예쁘네.
괜찮은데?
우리 다자이후. 너무 좋아.
빡치네.
응. 다음.
저거?
어.
아, 따로따로 건너면 되지.
아니, 난 뭔가 불길한 건 애초에 피하고 싶어.
<laughs> 아니, 왜? 근데 너무 이쁜데?
어.
아니.
응. 응. 난 이쪽으로 갈게.
아, 진심?
어. 나는 좀 이따 봐.
잘 가. 어머. 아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아, 저기 보인다, 보인다. 안녕. 아는가 이거지? 마셔보자. <laughs>
난 모르겠다.
뭐가?
나는 모르겠다.
뭐 안 마신다고?
너무 많은 입이 오간다.
아, 저거를 손 씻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마셔.
마셔. 밖에서 물 사면 150엔인데.
건강해지는 건가?
모르겠어.
해봐. 100엔이야?
아, 나 했어.
진짜? 배우만 나왔으면 좋겠다, 배우. 보여?
몰라, 이게 뭔지 모르겠어. 뭐라 적혀있어.
나중에 치카씨한테 보여줘야겠다.
자, 1분분한테 여쭤볼까?
재워야 돼. 아, 이렇게 살짝
당연하지. 나한테도 먼저 보여줘. 이게 뭐냐면 중길.
이건 뭘 위한 걸까?
그거 이름 써져 있는 것 같은데.
이름?
아닌가?
신기하다. 가자.
저긴 다 가게더라.
어디? 아, 저 끝에. 근데 여기는 좀 볼 게 없는 것 같아. 저 다리 비해서는.
다리는 이미 저번에 한번 봤고 같이 건너면 팔을 입는다길래.
아, 커플끼리?
응. 내가 그냥 이번엔 절로 건너고 네가 이쪽으로 할 거야.
그니까. 나는 왜 일로 왔나 싶었어, 나가.
웃기신.
<laughs> 아니, 다리 보인다.
안에 잉어 있다.
잉어 있다고? 아,
얘는 아까 잉어보다 좋겠네. 넓은 데서 살아서.
다리 이렇게 보다 이쁘다.
응.
맛있어?
대충 해봐.
맛있어? 찍고 있는 거야?
아, 인사 인사. <laughs> 겁나 시크해. はい. ここまで.
하지 마, 좀. 빠진다. <laughs>
야, 여기 봐봐. 파가 죽는다. 아.